섹션 일, 오른발부터 walk, 왼발 walk, 오른발 walk, 왼발 walk. 오른쪽, 오른발 side rock, recover, side rock, recover. 섹션 일에서 사까지 옵션이 있습니다. 걸어가면서 팔을 밑에서 위로 천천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rolling vine, 오른쪽 사분의 일 오른발 forward, 오른쪽 이분의 일 왼발 back, 오른쪽 사분의 일 열두 시 방향 오른발 사이드, 왼발 side point하면서 clap. 왼쪽 rolling vine side chassé, 왼쪽 사분의 일 왼발 forward, 왼쪽 이분의 일 오른발 back, 왼쪽 사분의 일 열두 시 방향 왼발 옆, side together side. 섹션 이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섹션 삼 재즈 box turn, 오른발 크로스, 오른쪽 사분의 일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앞 크로스, 오른발 아웃, 왼발 아웃, 오른발 back shuffle. 섹션 삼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왼발 back rock recover full turn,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왼발 back, 오른쪽 이분의 일 세 시 방향 오른발 forward, 왼발 forward rock recover coaster step, 왼발 back 오른발 together 왼발 forward. 섹션 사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전체 full 카운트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eight. Ten 여덟 카운트가 있습니다. 세 번째 wall 여섯 시에서 끝나고 아홉 시에서 ten 여덟 카운트, 아홉 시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 카운트는 오른발 옆 사이드 놓고 팔을 밑에서 위로 일, 이, 삼, 사. 사 카운트는 프리스타일 오, 육, 칠, 팔,